없어지는 공하고
그러니까 이게 밑에서 무슨 역할을 하나 나는 그게 궁금해서요.
이거는 이제 그 세척하기 전에 받아두는 거고 다시 세척해서 집어넣고 계속 무한 반복.
응, 집어가지고, 어, 지금 요, 요, 요거를 갖다가 지금 해주는 거죠.
그렇죠.
만들어주는 거죠.
응.
음.
요, 요, 판도 자동으로 갈아주고
어, 판을 자동으로 갈아줘서 이쪽으로 떨어지고, 어, 그 뜻이었구나.
연기로는 끝까지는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실내에서는 못하고 이게 숯불이니까 이게 바깥에서 이제 숯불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거 쓰는 거예요.
어, 음, 음. 나중에 직접 방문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아, 이걸로 숯불구이도 할 수 있고, 여기서는 또 불멍도 할 수 있고, 예.
예. 이걸 가지고 네, 불멍도 할 수.
그러면 이제 접으면 이렇게 간단하게 되네요. 예. 어. 다 국내 제작이죠?
네, 네.
어.
저희 가방만 중국에서 들어 제작해가지고 들어온 거고요.
아, 가방만.
네,
어이구, 조심하세요.
나머지는 저희 다 국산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행사가 끝나면 이제 가격은 9만 원이 되겠네요.
네, 이거는 저희는 펜션이나 이런 업체에만 나가고 저희가는 별도로 따로 이 가격에는 판매를 못해요.
아, 아, 그러면 소비자한테는 9만 원이, 9만 원에도 판매가 안 된다고요?
그, 이- 그 이후에 예, 저희가는 판매를 안 해요. 저희는 업체에다가만 하고.
아, 아, 대리점에서, 예. 음, 오늘 구매하면 뭐, <laughs> 어, 선물도 주네요.
네, 오늘은 사은품 드리고요.
예. 아, 좋네요.
치우가
어. 구이도 되고, 숯불도 되고. 요 2층 텐트가 200, 저게 210.
10. 면, 이거 면 혼방은 230.
면 혼방이 230?
네네.
예. 예, 두 가지. 원단에 따라서 조금 틀리네요.